2019년 12월 27일 금요일 광안리 대교에 걸린 일출 sunrising 사진입니다. 저 붉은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깨달았습니다. 빛나자, 일어나자, 솟아오르자. 거대한 자연이 주는 사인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무언가 제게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았습니다. 고요하고 까만 하늘이 붉은 물감으로 진하게 칠하시다 장엄하게 출렁 떠오르는 해. 그러나 떠오르면 떠오를수록 눈이 부셔서 해를 직접 볼 수 없었습니다. 이때 드는 생각, 이처럼 거대한 태양처럼 위대한 것을 보는 것도 볼 때가 있구나. 새벽 동틀녘은 너무나 아름다웠고 눈부신 해를 직접 마주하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신기했습니다. 차츰 시간이 지나 중천에 떠오른 해는 감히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. 이처럼 만사에 때가 있나니 볼만한 때 볼 수 있다는 것, 역사도 때가 있나니 그때를 맞아서 맞이한 자만 볼 수 있다는 것. 이 매일 떠오르는 태양도 사람들이 말하길 구름이 끼고 날씨가 안 좋으면 비바람에 여러 환경에 보기 힘드니 본 자는 운이 좋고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. 태양은 매일 떠오르지만 보는 자는 깨어 있어야만 보는구나. 여러 가지 영감이 떠올랐습니다. 이 사진은 2020년 1월 1일 떠오르는 태양 사진과 떠오른 해의 사진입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이 떠오르는 아침 일출 광경이 너무나 신비로웠습니다. 새해 우리도 하늘 앞에 해같이 빛나는 복덩이가 되어드릴게요. 다음에는 일몰 성령님 만물계시로 또 만나요.